우리의 기술로 더불어 세계로 우리 함께. 안녕하십니까? 티투엘입니다. 지금부터 OCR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사용 시 유의사항. 일. 더블 모니터를 권장합니다. Wise Platform 이 점 영과 packing list 파일을 동시에 활용해야 하므로 더블 모니터를 이용하시면 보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. 문자 인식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컴퓨터가 정확하게 인식하기 힘든 문자에 한해서 잘못 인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삼. 한글 인식이 미구현되어 있습니다. Wise Platform 이 점 영에서 사용하는 OCR 기능의 대부분은 영어로 작성하는 문서이기에 현재는 영어 인식만 사용 가능합니다. 두 번째, OCR operation. 현재 보이는 영상과 같이 화면을 띄우고 OCR 버튼을 이용하여 복사의 화면에 드래그를 하면 자동으로 자신이 지정한 칸의 내용이 복사됩니다. 마우스의 움직임을 잘 지켜봐 주세요.